알고 있어? 요즘 시장에서 가장 뜨겁게 뛰는 종목 중 하나가 바로 이수페타시스라는 거. 단순히 하루 급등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AI 보드와 주문형 반도체 확대라는 구조적 모멘텀 덕분이야. 내가 쉽게 알려줄게. 1분만 집중해봐. 첫째, 차트 흐름. 최근 신고가를 찍었지? 근데 이건 단순 불꽃놀이가 아니야. 6만원 후반 지지 구간을 지켜내면 다음 밴드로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 둘째, 실적 개선. 상반기 영업이익이 77%나 늘었어. 그 이유? 고사양 PCB와 ASIC 맞춤 보드 덕분에 평균 단가가 확실히 올라가고 있다는 거지. 셋째, 투자 전략. 신고가 이후 구간은 변동성이 커. 그래서 분할 진입, 손절 기준 세팅은 필수야. 하지만 고객 다변화와 현금 흐름 개선이 확인되면 이건 단순 테마주가 아니라 구조적 성장주로 격상될 수 있어. 정리하면 이수페타시스 주가 전망은 차트 분석과 실적 및 산업 트렌드가 동시에 맞물린 그림이야. 이걸 제대로 이해하면 단순 뉴스 따라잡는 투자자랑 레벨이 달라지지. 자세한 내용과 투자 전략은 블로그에 정리해놨어. 궁금하면 지금 바로 확인해봐.